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신 주식 공부하고 분석해서 쉽게 알려드리는 주공입니다. DL이앤씨 가져왔는데요. 7월부터 주가가 계속 떨어졌죠. 그래서 이 종목 어떻게 매매하면 좋을지, 그리고 우리가 이 종목 앞으로 어떤 호재를 기다리면 될지 제가 쉽고 간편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잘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주가가 떨어졌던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관세 협상 지연으로 인해 가지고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에 대해서 조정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DL이앤씨뿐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렇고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지는 못하는 상황, 그리고 좀 약간의 악재가 조금이라도 있기만 한다면 주가가 이제 떨어지고 있는 건데요. 근데 DL이앤씨도 같이 조정은 받았는데 떨어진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부동산 정책 불확실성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그 DL이앤씨는 주택 건설을 하는 회사잖아요. 그런데 부동산 대출에 대해서 규제를 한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부동산 시장이 좀 안 좋아지려나 하는 이런 악재 때문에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결코 악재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조금 주가를 하락시키는 요인들이 있었는데, 이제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주가가 오를 수 있는 모멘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제 영업이익이 1,000억대를 초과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엑스에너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가치가 아직 제대로 반영이 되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SMR로 다시 크게 상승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시 정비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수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추가로 해서 금리 인하까지 해서 이제 주가 상승 모멘텀이 충분히 남아 있는데, 제가 이제 계속 떨어지고 있었지만 여러분 지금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서 영상 가져온 거니까 지지 저항 가격 영상 끝에 이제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잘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결국에는 이제 수급을 봐야 되잖아요. 이 수급이 여기서 잘 들어올 거냐 안 들어올 거냐. 여기 보시면은 수급이 조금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5거래일 동안 순매수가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외국인 보유 수량이 여기 바닥을 찍고 조금씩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래원도 모건스탠리랑 JP모건이 이제 순매수가 찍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관세 협상이 계속 밀리니까 지수 자체도 횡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주식시장의 그 위에서 하방 압력을 주는 힘이 꽤 크고, 그래서 이제 많이 올랐던 종목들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부동산 대출 규제 때문에 주택 사업이 안 좋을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제 대출로 인해서 주택 부동산 가격에 문제가 되는 거는 우리가 매매할 때예요. 매매할 때. 그런데 현대건설도 그렇고 DL이앤씨도 그렇고 GS건설도 그렇고 집을 만들어서 이제 처음에 원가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뭐 그 계약금 걸고 뭐 중도금 내고 잔금 처리하고 하는 그 집값, 처음에 청약을 받았을 때 이제 내야 되는 그 집값, 그거는 이제 부동산 대출이 사실 문제가 아니에요. 얘네는 그냥 집을 만들어 가지고 얘네들이 정한 가격에 팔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매 가격에서 문제가 생기는 부동산 대출 규제가 덜 이 얘네의 그 원가로 판매하는 이 주택 사업 부분에서의 매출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스트레스 DSR이 3단계가 돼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은 이제 주택을 건설해가지고 공급하는 이런 건설 기업한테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수도권만 조금 이 부동산 대출 규제에 대한 영향이 크고 실제로 지방은 조금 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금리를 1.5%라고 한다고 했는데, 그런데 지방에는 주담대 0.75%를 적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방에 주택 건설하고 있는 건설사는 사실 그렇게 1.5%까지 우려를 안 해도 되고 0.75%까지 이제 완화된 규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이제 공급을 계속 늘린다고 했어요. 물론 이제 얘네가 건설사니까 그 집을 만들어 가지고 팔 때 옛날에는 뭐 이익률을 뭐 크게 가져갔다면은 이제 부동산 대출 규제 때문에 이익률이 좀 낮게 가져갈 수도 있는 우려가 분명히 있긴 할 거예요. 그렇지만 공급량이 늘어나면은 이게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부동산 대출 규제를 막고 그리고 공급은 늘리면은 집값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이건 오히려 이제 실수요자들한테 수혜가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공급량을 늘린다는 거는 건설사가 그만큼 바빠진다는 뜻이고 실적이 계속 좋아질 거다. 그래서 집값 안정을 위해서 단순히 수요 억제하는 게 아니라 공급 계속 할 거니까, 공급 계속 할 거다 라고 이제 김윤덕 후보자가 말했고요. 그렇다는 것은 주택 건설사한테 호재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엑스에너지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랑 DL이앤씨가 이제 엑스에너지에 돈을 투자를 했어요. 근데 그 부분 지분 가치만 해도 꽤나 이제 반영이 되면은 조금 쏠쏠한 주가 상승이 일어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엑스에너지가 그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에다가 이제 건설 허가 신청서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호재가 뜨면은 또 주가가 상승하겠죠. 지금 DL이앤씨는 SMR 원자력 쪽 그 가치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반영을 하게 되면은 이미 크게 반영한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더 빠르고 크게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주가가 급격하게 떨어진 만큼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마지막 도시정비, 여기 보시면은 7월 25일 날 저번 주 금요일에 이제 공공재개발 사업 또 수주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수주를 계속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안 좋을 이유가 없는데 주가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많이 떨어졌고 이 가격대부터 우리 매수할 거라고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인해서 안 좋은 건 걱정 안 해도 되고 좋은 거 남아있으니까 기대하면 되고, 그러면서 주가 많이 싸졌으니까 매수하자. 그래서 매수하는 가격, 저항, 지지 가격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지 가격이 조금 중요한데 여기서 45,650원 1차로 지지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2차로 지지가 나올 수 있는데 여기를 깨면은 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2차 지지 가격도 중요하고, 그리고 지지가 나오면 상승을 할 거예요. 그래서 상승을 하는데 계속 상승하지 않겠죠. 당연히 중간에 저항이 나올 거예요. 그 1차 저항 가격은 48,900원, 그리고 2차 저항 가격은 50,200원입니다. 그래서 이 지지 저항 가격 명확하게 알아두셔야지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잘 해가지고 이 등락을 최대한 피하면서 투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2차 지지 가격을 깨면 팔아야 되고, 그러면서 2차 지지 가격이 안 오길 빌어야겠죠. 네, 근데 저는 이때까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정말 잘 맞췄어요. 그래서 이 가격은 아마 깨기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분석한 1차 목표 주가는 7만 몇천 원대인데요. 이 2차 지지 가격, 깨면 안 되는 가격과 목표 주가는 제가 구독자님들한테만 따로 챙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이라면 위에 번호로 무료니까 010-7775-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은 이제 DL이앤씨 목표 주가 알려주세요, 2차 지지 가격 알려주세요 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 채널 그냥 영상만 시청만 해주시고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는 안 눌러주셔가지고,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열심히 분석한 내용 그리고 매수 매도 가격들 알려드리는 이유가 채널 성장을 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 도움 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챙겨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거고요. 무료니까 꼭 문자 받으셔가지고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가져왔던 종목들 수익 나는지 매수 매도 잘 맞췄는지 확인을 해야지 여러분이 안심하고 문자 보낼 수 있겠죠. 제가 맞췄던 종목들 숨김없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주식공부 주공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채널을 만들기 전에 매일주식TV라는 채널에서 종목 분석을 해드렸었어요. 이 채널이 제가 시작할 때 연습한다고 운영했던 채널이고, 이 채널은 다른 분께 넘겨드리고 제 컨셉에 맞는 주식공부 주공이라는 채널을 새로 만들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개의 채널에서 언급드렸던 종목들의 현재 수익률인데요. 이 부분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날짜 7월 28일 기준으로 수익률이 얼마나 발생하고 있는지입니다. 그래서 수익률 순위로 이렇게 나열을 했는데, 이 수익률 기준은 제가 영상이 저녁에 업로드 되기 때문에 그 다음날 주식을 매수한 가격을 기준으로 나타낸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영상 보고 그 다음날 매수했다고 했을 때 발생하는 수익률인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큰 수익 발생하고 있는 종목도 있고, 그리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한 5% 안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아직 이제 시작하지 않은 종목들이고요. 이렇게 오른 종목들도 0%에서 5%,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5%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크게 상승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손실이 나고 있는 종목들도 있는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저는 10% 이상 손실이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32% 손실이 발생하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거는 손실이 발생한 게 아니라 제가 매도하라고 했을 때 기준으로 얼마나 떨어졌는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타낸 것입니다. 오늘자 이제 상한가에 가깝게 상승한 종목 두 가지, 삼아알미늄이랑 네페스아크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종목들, 네페스아크는 제가 6월 20일 매일주식TV라는 채널에서 언급을 해드렸었고, 삼아알미늄은 제가 7월 25일 금요일에 언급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 제가 NXT 거래소 마감되기 전에 업로드 해드렸고, 그때 꼭 매수를 하셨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효성중공업이라는 종목도 7월 22일 날 언급해드렸었는데, 이 파란 색깔 세로선이 제가 언급해드렸던 날 기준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23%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NT에너지 제가 7월 11일 날 주식공부 주공이란 채널에서 언급해드렸었고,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그 매일주식TV라는 채널에서도 여러 번 언급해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SNT에너지 이날 장중에 상한가를 쳤고, 그래서 41% 수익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무튼 제가 언급해드렸던 종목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종목이라는 말씀 드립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이오테크닉스라는 종목 매일주식TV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파란 색깔 세로준을 보면은 6번인데 6개의 세로줄이 있죠. 그래서 제가 6번 언급해드렸단 말인데 실제로는 6번 이상 언급해드렸었습니다. 이오테크닉스라는 종목 지금 46% 수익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순히 천천히 잘 올라가는 종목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반등 타점도 정말 잘 잡는데요. 여기 보시면 파마리서치라는 종목 제가 6월 16일 날 매일주식TV라는 채널에서 언급해드렸었습니다. 이날 분할을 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급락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때 기준으로 파마리서치는 분할을 해도 너무나도 좋은 기업이고 이렇게 떨어질 이유가 없는 종목이어서 제가 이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때 기준으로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파마리서치가 분할 결정을 취소하겠다는 공시를 냈었죠. 그래가지고 더 잘 올랐습니다. 그렇게 저는 파마리서치의 반등 타점 정확하게 잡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신풍제약, 아까 보여드렸던 손실이 32% 나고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게 손실이 나는 게 아니라 제가 이때 구독자님들한테 매수하라고 문자 보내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이날 영상에서 제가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기준으로 지금까지 33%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도하라고 했을 때 매도를 안 하셨다면은 여러분들은 33% 손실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D&D 파마텍이라는 종목에서도 반등과 D&D 파마텍이라는 종목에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정말 정확하게 잡았었는데 6월 12일 날 제가 D&D 파마텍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때가 바로 이날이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6월 20일 날 제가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고점에서 매도하라고 맞춰드렸죠. 그래서 실제로 이 파란 색깔 선은 영상에서 말씀드린 매수 매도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는데 10만원에서 15만원까지 50% 수익 발생한 거 10만원에서 15만원까지 50% 수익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50% 수익 안겨드렸었는데, 그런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 바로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말인데요. 제가 왜 문자를 보내달라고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구독자님들을 따로 챙겨드리고 싶은데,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 채널 영상을 보면은 조회수 대비해서 구독자 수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분석한 내용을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기에는 조금 아깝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런 좋은 종목들, 그리고 분석 내용, 좋은 종목에 대한 분석 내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을 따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문자를 보내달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50% 수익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영상으로 종목 분석을 가져오려면은 자료도 PPT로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편집을 해야 돼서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말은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투자 의사결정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과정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만큼의 수익을 놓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분홍 색깔 세로줄은 제가 문자로 알려드린 매수 타점입니다. 매도는 이날 같이 똑같이 했고요. 제가 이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5만원입니다. 그리고 매도하라는 시점 15만원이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챙겨드린 수익은 10만원에서 15만원까지 50% 수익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을 때는 3배 수익이 발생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따로 챙겨드리고 싶고, 그리고 더 큰 수익 50%로 만족하는 게 아니라 3배, 4배 넘어가는 수익 챙겨드리고 싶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보내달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시면은 제 채널도 함께 성장하고 여러분들은 수익 챙겨가시고, 그래서 이렇게 윈윈하는 관계로 구독자님들과 소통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꼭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40%, 50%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2배, 3배 넘어가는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정말 좋은 종목만 가져오고, 그리고 손실이 나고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그 손실 굉장히 물타는 타점과 함께 손실 제어를 열심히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저 믿고 영상 봐주시는 만큼 제 채널 구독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더 큰 수익 제가 챙겨드릴 수 있게 문자 꼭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양한 종목을 가져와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영상에서 많이 알려드렸고, 그리고 이 수익 나는 종목들에서 매수 매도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DL이앤씨에서도 제가 여러분들이 큰 수익 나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일상생활 하시느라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주식만 보고 있는 제가 이 새로운 소식들과 뭐 공시 내용, 혹시나 악재가 뜨거나 하면은 제가 빠르게 분석해가지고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이제 내용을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꼭 문자 보내주셔야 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채널이 성장하고 여러분들은 편하게 투자하면서 투자 수익 챙겨가시고 이렇게 상생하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